Method overloading입니다. 이 method overloading은 프로그램을 읽기 쉽도록 하는 자바 언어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method와 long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method, 그리고 더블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method가 필요하다고 합시다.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이들 method를 이와 같이 각각 다른 method 이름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squareInt method, 또 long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squareLong method, 또 더블 데이터 타입의 제곱값을 구하는 squareDouble method, 이렇게 작성할 수 있는 거죠. 이들 method들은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즉 인수로 넘어온 값들을 곱하는 것이죠. 하지만 호출할 때는 인수의 타입에 따라서 대응되는 매개변수 타입을 갖고 있는 method를 정확하게 찾아서 호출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수값이 10이라면 정수 타입이기 때문에 squareInt method를 호출해야 되는 거죠. 또 long 타입인 경우에는 squareLong method를 호출해야 합니다. 또 더블 타입인 경우에는 squareDouble method를 호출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자바 언어에서는 이들 method에 모두 같은 method 이름을 부여할 수 있도록 method overloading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integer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 또 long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 또 더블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 이렇게 method에 같은 이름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출할 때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인수를 지정하면 매개 변수가 integer 데이터 타입인 square method가 호출되는 거고요. long 데이터 타입인 경우에는 매개 변수가 long 데이터 타입인 square method가 호출됩니다. 또 더블 타입의 인수인 경우에는 더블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를 호출하는 거죠. 프로그램에서 이들 method를 호출할 때 컴파일러는 매개 변수의 수와 데이터 타입을 비교해서 어떤 method를 호출해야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같은 이름을 갖고 있는 여러 method가 정의되어 있을 때 매개 변수의 수와 데이터 타입에 따라 대응되는 method를 호출하는 것을 method overloading이라고 얘기합니다. 먼저 클래스를 생성하겠습니다.
square라고 하는 클래스를 생성하죠. 여기에 integer 타입을 반환하고 integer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를 정의합니다. Return x 곱하기 x. 또 long 데이터 타입을 반환하고 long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를 정의합니다. Return x 곱하기 x. 또 더블 데이터 타입을 반환하고 더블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quare method를 정의합니다. Return x 곱하기 x. 이제 void main method를 추가하죠. 그리고 여기에서 integer i equal square method를 호출하는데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인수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ong d equal square method를 호출하는데 이번에는 long 데이터 타입의 인수를 넘겨주는 거죠. 그 다음에 double d에서 square, 이번에는 더블 데이터 타입의 인수를 넘겨줍니다. 그리고 system out printf에서 i equal %d, l equal %d, d equal %f 역슬래시 n 한 다음에 i 값과 l 값과 d 값을 넘겨줘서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method overloading 클래스의 main method에서 square equal new square, 그 다음에 square dot main method를 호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 보죠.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또한 매개 변수의 수는 다르지만 비슷한 기능을 수행하는 method에도 method 이름을 overloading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클래스를 하나 더 만들죠. Sum. 그래서 integer 타입을 반환하고 두 개의 integer 타입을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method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return x plus y. 또 integer 타입을 반환하고 세 개의 integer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는 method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return x plus y plus z. 또 long 데이터 타입을 반환하고 두 개의 Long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um method를 정의합니다. Return x plus y. 또 더블 데이터 타입을 반환하고 두 개의 더블 데이터 타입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method를 정의합니다. Return x plus y. 이들 sum method들은 매개 변수의 타입과 또 매개 변수의 수가 다르지만 모두 매개 변수의 값을 더해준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이들 overloading method는 다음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Void main. 그래서 integer i1은 sum 10, 20, 그 다음에 integer i2는 sum 10, 20, 30, long l equal sum 10l, 20l, 또 double d equal sum 123.45, 234.56 이렇게 호출할 수 있죠. 그래서 system out printf 해가지고 i1 equal %d, i2 equal %d, 또 l equal %d, 또 d equal %f 한 다음에 i1과 i2와 l과 d를 각각 인수로 넘겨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sum equal new sum 한 다음에 sum의 main method를 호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 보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여기 코드가 실행이 되면 자바 컴파일러는 이들 4개의 method의 매개 변수를 검사해서 어느 method를 호출해야 할지를 결정합니다. 여기 첫 번째 행에서 sum method를 호출할 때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인수를 두 개 지정했기 때문에 두 개의 integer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um method가 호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행에서 세 개의 integer 데이터 타입의 인수로 sum method를 호출하면 세 개의 integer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um method가 호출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행에서 두 개의 long 데이터 타입의 인수로 sum method를 호출하면 두 개의 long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um method가 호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개의 더블 데이터 타입의 인수로 sum method를 호출하면 두 개의 더블 데이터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sum method가 호출됩니다.
하지만 완전히 관련이 없는 method에 대해 method 이름을 overloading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두 개의 method는 모두 같은 getHome이라고 하는 method 이름을 갖지만 서로 완전히 서로 다른 기능을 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getHome은 커서를 화면의 원점으로 이동시키는 일을 하고, 여기에 getHome은 name 매개 변수에 지정되어 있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의 주소를 반환하는 기능을 한다고 했을 때 이 두 개의 method는 완전히 서로 관련이 없는 method입니다. 이런 method에 대해서는 method 이름을 overloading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개 변수는 같고 반환값만 다른 method를 overloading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둘 다 search method를 가지고 있는데 매개 변수의 타입과 수는 같지만 반환 타입이 다른 거죠. 이 경우엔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에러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생성자도 일종의 method입니다. 그래서 생성자도 overloading 할 수 있습니다. 생성자를 overloading 하는 것을 특별히 생성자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myClass는 두 개의 생성자를 갖습니다. 하나는 매개 변수가 없는 디폴트 생성자고 다른 생성자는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습니다. 매개 변수가 없는 디폴트 생성자는 x, y, z 필드의 값을 각각 마이너스 1로 초기화하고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는 생성자는 인수로 전달된 값으로 x, y, z 필드를 초기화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인수를 지정하지 않고 instance를 생성할 때는 자동적으로 이 디폴트 생성자가 호출됩니다. 그러나 이처럼 세 개의 인수를 지정해서 instance를 생성할 때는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이 생성자가 호출되는 거죠. 새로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Constructor, 그리고 이 클래스 앞에 class myClass 라고 하는 클래스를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integer x, integer y, integer z 필드를 정의하고요. 또 디폴트 생성자에는 이들 필드의 값을 모두 마이너스 1로 초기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integer 타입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생성자도 추가해서요. 여기에서는 매개 변수의 값으로 필드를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yClass o1 equal new myClass 해서 인수를 지정하지 않고 instance를 생성하는 거죠. 그리고 system out printf에서 x %d y %d z %d의 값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o1.x, o1.y, o1.z 값을 인수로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constructor, new constructor main method로 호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처럼 x와 y, z 값이 모두 마이너스 1로 초기화된 결과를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인수를 지정하지 않고 instance를 생성하게 되면 디폴트 생성자가 호출돼서 각각 마이너스 1로 초기화합니다. 그래서 XYZ 필드의 값이 마이너스 1이었죠. 이번에는 myClass o2 equal new myClass 해서 100과 200, 300 이 세 개의 integer 타입의 인수를 지정해서 instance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system out printf에서 x %d y %d z equal %d 그래서 o2x, o2y, o2z 그래서 인수를 넘겨줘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그럼 이처럼 x, y, z 필드의 값이 각각 100, 200, 300인 결과를 출력하고 있죠. Overloading된 생성자를 구현할 때는 기존 생성자를 활용해서 새로운 overloading 생성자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디폴트 생성자는 이 대신에 this 예약어를 사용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구현할 수 있죠. 그러면 디폴트 생성자가 호출될 때 이 디폴트 생성자에서는 세 개의 매개 변수를 갖고 있는 생성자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실행해 보면은 결과는 같죠.